어, 깜짝아.
으르렁.
<laughs> 어, 무서워. 엄마 왔다. 엄마 왔다. 으쯔. 디디 뭐해? 냄새 좀 맡아봤어? 이거 봐. 왜? <laughs> 왜? 디디 이거, 이거는 왠지 마음에 들어?
어, 제가 들고 갈게요.
수박이 너보다 <laughs> 다섯 배는 무거울 것 같은데? 어떻게? 이렇게, 이렇게 만져봤어? 이렇게?
네.
우와, 너네가 이렇게 수박에 관심이 많을 줄 몰랐다. 자, 간다. 하나, 둘, 무슨!
네, 같이 가요. 어, 저.
이리 와.
네네.
<laughs> 네가 먼저 뛰어? 무섭대. 우리 나가 수박이 수박이가 마음에 들어요? 물이 너무 뜨겁나? 짜란, 짠. 깨끗하게 씻었으니까, 으쌰, 으쌰, 으쌰. 이거 무거워.
오, 오, 무서워요.
<laughs> 얼마나 익었나 볼까? 아저씨가 이거 엄청 달고 엄청 빨갛고 엄청 멋지다 그랬다. 보세요. 갑니다. 야! 우와, 엄청나다. 안녕? 되게 반가운 기분이가 들어. <laughs> 우와, 괜찮은데? 이...
안녕 루랑이, 어떻게 올라왔어요? 어이? <laughs> 고양이 수박도 먹으려 그래요? 자. 맛있대. <laughs> 우리 애기 씨는 씨도 먹어요?
오, 수박은 씨채 먹어야 맛있거든요.
그래요? 알았어요. 내려가 이제 엄마 이거 마저 하게. 으이짜 번쩍!
슝. 짠. 오, 그럴듯한데? 아기 야옹이 왔어요?
<laughs> 너는 루랑이가 아니야? 응, 그거 아니야.
진짜 여기서 뭐했죠? 짠!
엄마랑 놀자. 엄마랑 놀자.
짠짠짠짠짠. 어머나 무서워. 짠짠짠짠. 짠.
우리 애기 엄마랑 놀을까?
야.
세상에. 추춘 여기서 잘 거예요? 오고. 엄마랑 같이 여기 있자. <laughs> 소리 난다고 다 기어 들어오는 거 봐. 오호, 여기 있을 거야? 음. 오, 텔레비전에 사냥감이 나왔어요. 오, 잘해, 잘해. 다리 올라오네. 세상에. 어쩜 이렇게, 어쩜 이렇게 날씬하지? 못 들어올 줄 알았더니. 저거 봐. 응. 왜? 저거 잡으려고? 안 돼, 안 돼. 텔레비전 보지 마요.
세상에 공룡 우리에 사랑이가 떨어졌으면 얌얌인 줄 알면 어떡하려고. 어, 깜짝아! 세상에, 큰일 났대. 루랑이도 저게 재밌어? 엄청 집중해서 보네.